오늘 시편 30편의 소제목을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성전 낙성가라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 역대상 21장과 22장에 기록된 말씀들이 오늘 말씀의 이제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역대상 21장의 내용을 보면 사탄이 다윗의 마음속에 이제 들어가요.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이 인구조사의 이유가 뭘까요, 도대체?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110만 명이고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47만 명이다. 이 전쟁에 참여할 수 있는 장정의 숫자를 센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처사가 아니라 내 전투력을, 우리나라의 전투력을 의지했다는 그런 증거가 되는 거예요. 다윗이 한순간에 실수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전역에 전염병을 내십니다. 전염병으로 죽은 자만 7만 명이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사람들을 잘 다스리라고 하나님이 세워놓으셨는데 다윗이 잘 다스리지 못해서 7만 명이 죽었으니까 이걸 무슨 수로 회복을 한답니까? 이 생명을. 다윗이 눈을 들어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그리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그래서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자기가 엎드려서 사죄한 곳, 그곳에서 제단을 이제 쌓는 거예요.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리는 거죠. 이 시편 30편은 어쩌면 다윗이 자신의 죄 때문에 희생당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이 죄책감을 그 시에 담아서 노래하고 있지만, 그 이전에 더 큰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마음에 합한 왕정을 하지 못한 회개의 시가 바로 오늘 시편 30편에 있는 시라는 것이죠. 다윗이 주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이 시에서 한번 보세요. 첫 번째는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주님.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부르짖음에 나를 고치셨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서 끌어내어 나를 살리사 무덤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게 하셨나이다. 스올은 죽은 사람이 가는 장소를 이제 스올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구덩이에 그냥 빠지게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나를 그 구덩이에서 끌어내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윗이 고백하는 거죠. 주님은 절대로 여러분들 그냥 절망스럽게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신실하신 주님이라는 거죠. 주의 성도라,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그의 노여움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주님의 거룩하심을 기억해라. 우리에게 있어서 거룩함은 뭘까요? 우리에게 있어서 거룩함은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게 거룩이에요. 제자된 삶이 거룩입니다. 주님의 거룩하심 뭐죠? 주님의 거룩은 우리의 영혼을 돌보심. 세 번째, 나의 슬픔을 춤으로 바꾸신 주님이라고 고백하죠. 주께서 나의 슬픔이 변하여 내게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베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띄우셨나이다. 그 베옷이 상징하는 게 절망이에요. 눈물이에요, 베옷. 근데 그 절망의 옷을 벗기시고 기쁨의 옷을 입혀주셨다. 우리의 슬픔을 넘어서 춤을 춘다는 의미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깨닫게 되면 이 모든 슬픔과 절망도 우리가 춤추는 이유가 되는 거예요. 사명이 우리를 춤추게 만드는 거죠. 사명이. 주님은 우리의 슬픔을 춤으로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모든 절망을 뛰어넘어서 우리의 베옷을 벗기시고 기쁨의 옷을 입히신 주님을 신나게 찬양하고 춤추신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